아, 야. 자, when consumers lack adequate information to make informed choice야. 자, informed란 표현은 잘 이해되는 이란 뜻이야. 잘 알고 있는 이란 뜻이야. 자, 소비자가 부족해요. 적절한 정보를요. 뭐 할 수 있는 정보? 잘 이해되는 결정을 할 수 있는 정보가 부족할 때 정부가 빈번하게 뭐합니다? Step in, 개입합니다. 뭐 하려고요? To require, 요구하는 거죠. 뭐를 요구해요? 회사들에게 뭐 하라고? 정보를 제공하라고 요구합니다가 되는 거죠. 자, 정보가 부족하대요. 안 좋은 거야. 그거에 대한 해결책으로 뭐가 나온 거야? 정부가 개입하는 거야. 그래서 뭐 하래요? 정보를 제공하라고 하는 거야. 무슨 말 알겠어요? 이게 첫 문장에서 우리한테 주는 거라고. 알겠어요? 그 뒤에 뭐가 보이니, 영어가? 그죠? 이거를 네 글자로 뭐라 그래? 특정 국가라고 하죠. 그죠? 특정 국가는 뭐죠?
예시.
네, 그거. 알겠어요? 그럼 뭐야? 미국에서는 얘들아, 정보가 부족해. 결정을 내리기가 힘들어. 그럼 누가 개입해? 정부가 개입해. 그래서 회사한테 뭐라 그래? 야, 정보 오픈해 라고 얘기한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갑니다. 우리는 <clears throat> 의무로 되어 있는 영양 정보, 어디에 있는 음식 상품에 붙어 있는 의무로 되어 있는, 의무화되어 있는 영양 정보를 우리는 익숙합니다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죠. 영양 정보, 칼로리 얼마, 부식이 얼마, 여기에 나트륨 얼마 있다는 거. 아시겠죠? 그게 정보 공개인 거죠. 자, 또 어떤 뭐 Securities and Exchange 위원회가 있대요. 자, 얘네들인데 어떤 애들이야? 미국의 주식 시장을 감시하는 얘네들이요. 강요하는 거야, 회사한테. 얘들아, 뭐 하라고 강요할까? 정보를 제공하라고 강요하겠지. <clears throat> 알겠어요? 자, 근데 이렇게 해서 얘네들이 얻는 게 뭐야? 얘네들이 이렇게 해서 얻는 게 뭐야? 그러한 self-reporting, 그러한 보고 작용은 도와줘요. 보정하는 것, 보장하는 거를 도움을 준대요. 사설 투자자들이 <clears throat> 가지는 것을요. 뭐를요? 믿을 만한 정보를 가지게 해주는 거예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 정보 제공을 통해서 정부는 개입해서 우리는 뭘 주는 거야? 믿을 만한 정보를 가는 거야. 믿을 만한 정보.
정부의 개입의 목적은 딱 하나야. 믿을 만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알겠어? 근데 어떤 믿을 만한 정보야? 걔네들이 투자 결정을 기초로 삼을 수 있는 믿을 만한 정보가 되는 거야. 할 수 있겠나요? 알겠어요? 자, 이제 봐봐. 여기 뒤에 however 나와요. 그죠? 근데 however가 나오기에는 잘 들어. 저기 위에서 거의 이 however의 위치가 글의 전반부야, 후반부야? 거의 후반부 쪽에 붙어 있죠? 그죠? 그 말은 내가 여기서부터 반전을 주겠습니다라는 뜻이 아니야. 반전을 어디서 줘? 두 번째, 세 번째 문장에서 주는 거야. <coughs> 아시겠어요? 여기서 however는 뭐야? 또 다른 예를 들겠습니다라는 뜻이야. 봐봐. 그럼 마찬가지로 뭐야? 정부가 힘을 써서 뭐 하는 거야? 믿을 만한 정보를 주게 하는 거야. 한번 읽어볼게요. 자, <coughs> 이러한 규제들은요, 적절하게 작동하지 않아요. 자, 그래서 엔론 스케일들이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그 오일 거래 회사는요, 여기서 cooked, 얘들아, 회사가 요리하면 좀 이상하죠? 이건 뭐야? 조작하는 거야. 그것의 책들을, 여기서 책들은 뭘까? 그들이 제공한 정보에다가 조작을 한 거야. 뭐 하도록? To overstate its profitability. 그것의 수익성을 과장하도록. state 하면 진술하잖아. over가 붙었으니까 과장되게 진술하는 거지. 그죠? 과장되게 진술하도록 조작한 거야. 어디에다가? 그것의 의무 보고서에다가. 알겠니? 그럼 얘네들은 조작을 했네. 봐봐. One outcome이야. 결과. 뭐에? 엔론이라는 회사의 뒤이은 경제적인 붕괴의 하나의 결과는 조작을 했더니 붕괴가 됐어. 그죠? 그것의 결과물은 뭐냐면 was the introduction, 도입이던 거야. 도입. 뭐의 도입? 새로운 규제의 도입이었던 거야. 누가 개입했어? 규제가 도입됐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정부가 개입했다는 얘기인 거야. 알겠어요? 정부가 개입했다는 얘기야. 뭐 하려고요? Designed to improve the reliability of information. 정보의 신뢰성을 개선시키려고 만들어낸 새로운 규제의 도입이었다가 되는 거야. 누구를 통해서? 정부를 통해서. 알겠어요? 그럼 결국 정부는 하는 일이 뭐야? 정보가 부족할 때 또는 정보가 조작되어졌을 때 뭐를 위해서? 믿을 만한 정보를 위해서 뭐 한다? 정부는 개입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무슨 말 알겠습니까? 자, 보기 볼게요. 보기 보고 쉴게요. 자, 갑니다. 재정적인 조언 지울게요. 여기다가 투자하세요. 이딴 소리 아니죠? 자, 새로운 사업 기회 등장. 나중에 찾아보시고요. 자, ethical stock investment. 자, 윤리적인 주식 투자. 자, 주식 투자에 윤리적인 건 없어요. 돈 놓고 돈 먹기니까. 그지, 그지, 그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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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주식. 어떻게 생각해?
맞습니다.
자, 5번 볼게요. Inflated figures 하면, inflate 하면 너희들 인플레이션이라고 들어봤죠? 어? 동식이 처음 들어보니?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 이렇게 막 요동치는, 갑자기 올라가고 갑자기 떨어지는 그게 인플레이션이거든요.
아.
그래서 inflated 하면 요동치는 이라는 뜻이야. Figures 하면 수치라는 뜻이고. 여기서 수치가 왔다 갔다 했나요? 이 지문에서요? 전혀 상관없습니다. 알겠어요? 자, 아까 얘기했지. 소재를 전달할 때 뭐 한다 그랬어? 소재를 전달할 때 추상적으로 바꿔 말한다 그랬지. 다른 의미, 같은 의미, 다른 표현. 알겠어요? 자, 정보 제공이야. 뭐라고 썼어? 사실을 폭로하다. 정보 제공을 저렇게 쓰는 거야. 사실 폭로 이렇게. 알겠어? 정보 제공 왜 한다 그랬어? 믿을 만한 정보를 위해서 그렇다 그랬지? 그죠? 갑니다. 푸시, 노력. 뭐를 위한 노력? 시장의 신뢰성을. 무슨 말 알겠어요? 시장의 신뢰성을 위한 노력. 그게 바로 뭐야? 정보 공개인 거야. 알겠어? 정답은 4번. 거기다가 크게 써놓으세요. 같은 의미. 다른 표현. 할 수 있나요? 오케이, 잠깐 쉴게요.